쉽고 편리하고 재미있는 정원, 정원친구-이오입니다. 오늘 우체통서부터 아치를 지나 창고까지 각각의 디자인을 살펴보면서 하나하나 조목조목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우체통은 우체부 아저씨가 우리 우체통 어디 있어요? 라고 이렇게 늘 찾아두듯이 우체부 아저씨에게는 되게 중요한 공간이기도 합니다. 우체통에다가 초인종을 같이 붙여놔다 보니까 집에 들어올 때 손님들이 띵동 하고 이 공간을 누르면서 시작이 되어지는데, 작은 우체통이지만 사실 가만히 보세요. 여기 홈을 팠습니다. 홈을 파가지고 원래 이 집의 파고라에도 저희가 홈을 파가지고 이렇게 디자인을 만들었는데 어떻게 보면 마이너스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살리는 것이 작은 소품 같지만 멋스러움을 더 대는 것 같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나가다 보면 아치가 나오게 되어지는데 아치도 역시 삼각형으로 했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하고 싶어서 보다는 집의 모양이 삼각형으로 따라가다 보니까 역시 똑같이 삼각형의 디자인을 따라가는 것 같고요. 보이는 것이 앞서 영상에서 봤지만 이렇게 약간 투과된 형태의 대문을 만들어지다 보니까 우리 집이 폐쇄적인 것보다 그래도 남들이 봤을 때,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아, 여기 공간이 되게 멋스럽구나, 아이고, 우리 외부 사람들이랑 우리가 인사할 수 있겠구나 라는 여유로운 공간을 만들어내는 것 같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런 디자인이요. 지금 화면상으로 보니까 괜찮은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창고를 한번 제가 넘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수도가를 지나서, 수도가 잠깐 보고 갈까요? 수도가를 지나서요. 그 다음에 창고로 넘어가는데, 창고에서 좀 집중적으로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창고는 정원 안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공간이다 보니까 여기 위치에서는 사실은 여기 주방에서 나오는 문 옆에다가 공간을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별로 이렇게 뭐라 할까, 거북하다 뭐 그런 디자인은 아니었고, 역시 지붕의 디자인을 같이 따라가다 보니까 편안하게 모양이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크기를 오른쪽 거는 좀 크게 했고요. 왼쪽 거는 좀 작게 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부담이 없는 크기가 되어지면서도 입체적인 모양을 따라간다는 거는 이호가 늘 얘기했던 건데, 이 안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문살을 하긴 했는데 유리로 했습니다. 좀 다른 점이지 않겠나 싶어요. 안에 디자인은 이 집에 살고 있는 이삭이 디자인 해줬습니다. 잠깐 좀 그의 디자인을 따라가 보도록 할까요? 원래 긴 짐을 놔두기 위해서 저기 길게 놔뒀는데 가운데 요 칸을 좀 만들어 달라고 이삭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 왼쪽에 큰 짐들이 각각 놓더라도 정말 쓰임새 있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긴 그런 아마 공간을 만들었고, 이게 좀 작은 좀 창고입니다. 그리고 문을 닫고 오른쪽 한번 열어볼게요. 오른쪽 열면 여긴 층층이 아빠의 짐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럴 때 아래쪽은 좀 더 높게, 그 다음에 좀 낮게, 그 다음에 높게, 그 다음에 또 하나. 그래서 어쨌든 층층이마다 짐들을 놀기에 편안한 높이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여기도 역시 문살을 이렇게 유리로 만들다 보니까 되게 편안하게 느껴지는 것들이 있죠. 아, 요런 것들이요. 지금 여기도 하나밖에 되지는 않았지만 여기도 하나 몇 개 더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삭이요. 그죠? 이삭이 아마 완성할 것 같은데, 요런 데라든지 여기도 뭔가 걸 수 있는 데가 될까나? 아, 그렇구나. 안 되겠네요. 그래서 어쨌든 문짝도 우리가 잘 활용하면 이쪽에는 대놨었나요? 아까? 아, 없었나? 아, 이쪽에도 하나 대놨었네요. 잘했네. 이거 아마 이사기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문짝을 전체 열었을 때 느낌 잠깐 볼까요? 이런 느낌으로 문짝에 창고가 보여져서 정원에서 보여지는 창고는 정말 많은 공간들에서 쓰임새가 많은 공간이라서 들고 날고 하면서 쓰일 수 있는 공간에다 놓는다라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좀 예뻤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물론 경제적인 부담은 좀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 예쁘게 갖다 놓으면 평생에 이 정원이 있을 동안은 정원 창고가 정원의 하나의 요소로 쓰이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창고까지 요거 높이는 여기서부터요. 저 여기까지는 지금 한 3m가 정도 넘고 요 폭은 지금 한 600 정도 되어진 것 같고 요거는 지금 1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2m 정도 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사람이 안 서 있어서 작게 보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사람이 서오면 약간 적당한 크기로 되어 있긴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 정원이 약간 커서 그런데 조금 더 작은 정원이라고 하면 조금 더 실수를 작게 하셔도 큰 문제는 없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나와 가지고 데크 있고 벽돌 있고, 그죠? 근데 늘 어떤 친구가 얘기하더라고. 이호가 많이 쓰는 게 보인다고. 그렇죠. 이호가 이렇게 엣지 식물들을 되게 중요시 여기다 보니까 이런, 아, 이호의 스타일이 점점 많이 보인다라는 얘기도 좀 하시더라고요. 자, 오늘은 우체통부터 아치, 그 다음에 우체 창고까지 알아보면서 어떤 쓰임새 있는 모양의 디자인으로 했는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정원친구 이호였습니다. 안녕.